1학년 친구들, 그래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고요. 저희가 본격적으로 수업할 내용은 교과서 56쪽에 있는 자연의 구성물질부터가 이제 저희가 나갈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연의 구성물질 56쪽 부분을 딱 펴시면은 생각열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생각열기는 통합과학 D 선생님과 자세히 나갈 예정이고요. 저랑은 이제 57쪽 넘겨서 58쪽과 59쪽부터 시작되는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부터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너무 지각이 생기기까지의 과정을 모르면 얘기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선생님이 재미있는 영상 하나를 <laughs> 준비를 했어요. 지금부터 그 영상 한번 보시고선 우리 함께 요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로 들어가 보기로 하죠. 그러면 영상을 시청해 보겠습니다. 시청할 영상 제목은 레이의 우주 대탐험, 지구의 탄생이라는 내용이고요. 선생님이 EBS에서 이제 구입을 해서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왠지 유치하면서도 묘하게 빠져드는 레이의 목소리가 돋보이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의 내용이 뭐였냐면 태양계가 이제 형성이 됐다. 언제? 바로 50억 년쯤 빅뱅, 별이 폭발하면서 이제 형성이 됐다고 했어요. 딱 별이 폭발을 하니까 그 태양계에 있던 먼지, 가스들이 막 회전을 하면서 수축하는 과정에서 뭔가 작은 미행성체처럼 이제 뭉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리고 미행성체들끼리 서로 또 수축, 이제 충돌하고 모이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가장 큰 태양과 그 중심에 이제 우리의 태양계 식구들이 다 이제 생기게 됐고요. 그 태양계 식구 중에 하나가 바로 수성, 금성 다음에 있는 우리 지구가 되겠죠. 그리고 이 지구도 처음에는 원시 지구의 형태는 그냥 마그마만 펄펄 끓는 빨간 그런 바다였다가 이제 온도가 낮아지면서 현재의 지구의 모습을 갖추었고 비가 내리면서 이제 원시 바다도 형성이 되었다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레이의 우주 탐험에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교과서에서는 여러분들이 56쪽에서 교과서에는 이렇게 제시가 돼 있죠. 태양계의 성운이 회전하면서 수축하는 과정, 이 과정에서 지구 등이 출현했다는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글로 정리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좀 힘드니까 선생님이 한번 다시 간단한 정리를 한번 어디 책이나 정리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구의 형성 과정 순서대로 한번 보면요.
지구의 형성 과정 가보면 먼저 미행성체들이 충돌을 거듭하면서 점점점 지구의 크기가 커집니다. 지구 사이즈가 점점점 이제 커지게 되고요. 지구 사이즈가 점점 이렇게 커지고 또 얘네들이 충돌하면서 굉장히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뜨거운 그런 지구 상태예요. 이런 뜨거운 지구가 유지되면서요. 지구 전체가 다 마그마 바다의 상태고요. 마그마 바다의 상태로 이렇게 있다가 어떻게 되냐? 무거운 것은 아래로 가라앉고 가벼운 것은 겉에 있고 하는 식의 층을 이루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구의 구조에서 많이 들어봤던 게 뭐가 있을 거냐면 가장 바깥층부터 안쪽까지 지각, 맨틀, 외핵, 내핵 이런 순서 기억하실 거예요. 그랬을 때 가운데 핵 부분에는 무거운 물질들이 이제 모이고 바깥쪽에는 가벼운 물질들이 모입니다. 그럼 그 무거운 친구 누군데? 그게 핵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에서 주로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아이고, 왜 이것도 바로 선생님 좀 미안. 바로 철. 철이나 니켈 같은 애들이 이제 무거워요. 그래서 무거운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맨틀 부분, 아직은 이제 맨틀이네요. 맨틀에는 가벼운 규소나 산소가 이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충돌도 어느 정도 잦아들고 온도가 좀 낮아져요. 온도가 낮아지고 또 비도 오고 하면서 맨틀의 겉부분이 식게 됩니다. 그래서 맨틀의 윗부분이 새로 생기게 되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지각. 그리고 이제 물이 모여가지고 바다. 그래서 원시 지각과 바다가 형성이 돼서 현재의 원시 지구 또 현재의 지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이게 지구의 형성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네 단계로 지구가 생겼구나 기억해 주시고, 다음 이어지는 이제 구체적인 지구의 물질들을 공부하실 때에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 그러면 지금까지 지구의 형성 과정을 이야기했고, 이 단원에서 우리는 뭘 배우나요? 바로바로 지구와 생명체를 이제 이루고 있는 물질들은 어떤 규칙에 따라 결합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교과서 58쪽으로 한 장 넘겨보겠습니다. 그러면 1단원이 시작이 되죠. 바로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이고요. 오늘의 핵심 개념은 바로 규산염 광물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광물, 규산염, 뭐 한글이거든? 한글인데 낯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리하고 갈게요. 광물이라는 게 뭐냐면 자연에서 이제 천연적으로 산출되는 균질한 고체를 말해요. 그래서 보통 돌을 이제 여러분들이 돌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아니면 중학교에서 광물로 공부를 했던 게 이제 그 강도에 따른 거 공부했었죠. 활석, 뭐 활석 많은 방형이 어쩌고 저쩌고, 활석, 석고, 방형석, 인회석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광물입니다. 근데 앞에 붙어 있는 이 규산염이라는 건 뭐냐? 바로 규 더하기 산이에요. 바로 규소와 그다음에 산소가 있는, 네, 잘 안 써지네요. 그냥 안 쓸게요. 규소와 산소로 되어 있는 이제 자연에서 나온 고체를 바로 규산염 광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이 규산염 광물이 갖는 규칙이 뭔지 여러분들이 말해볼 수 있는 거. 이 수업이 끝나면 여러분들이 규산염 광물의 특징 또는 규산염 광물이 갖는 규칙 두 가지 이상 말할 수 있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들어가면서 먼저 혹시 나는 광물이 너무 궁금하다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보면 광물에 대한 모든 게 나와 있는 광물자원공사의 그런 홈페이지예요. 그래서 여기 가보시면 오늘 배울 규산염 광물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세히 이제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 혹시 나는 광물에 대해 관심이 많다 이런 친구들은 여기 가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다음 얘기 해보면 문제 좀 풀고 가죠. 오, 선생님 모르고 또 실수를 했네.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 담겨있는 규칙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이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화살표가 지금 그려져 있거든요. 이 다음에 뭐 올까요? 오, 잘했어, 잘했어. 바로바로 일단 화살표 방향이 위로 향할 것 같고 그 다음 또 하나 어때야 될까? 점점점 지금 커지고 있죠. 그래서 띠동 이렇게 하시면 정답이에요. 잘했어, 잘했어. 네, 하나만 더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그럼 이 다음 뭘까요? 선생님 그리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안 그렸는데 할 수 있죠. 왜 막 나와 이거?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둘, 셋. 여러분은 저보다 잘 그릴 수 있죠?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번째인 것 같, 네 개인 것 같아. 되시고 색칠은 없는 게 마지막 거는 뭐 없겠죠. 대충 그릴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담겨있는 규칙, 패턴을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뭐 수학 문제에만 패턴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과학에서 다루고 있는 무언가를 구성하는 물질들도 이제 규칙이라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중에서 지각이 갖고 있는 규칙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고요. 그럼 좀 더 확대해서 생활 속에서 규칙 패턴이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겠어요? 교과서에는 뭐 예시되어 있냐면 한글 예시돼 있어요. 그래서 한글은 14개의 자음과 뭐 10개의 모음을 이용하여 뭐 이렇게 수많은 단어를 만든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왜 나와 있어? 그럼 우리 주변에 여러분 생각 좀 하고 계세요. 저 선생님 지울 동안 또 뭐가 있을까? 왜 안 지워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말고 우리 주변에 한글 말고 또 규칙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어려워요? 생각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 우리 집에서 시간 많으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 뭐 밖에 돌아다니면 우리가 늘 따르는 규칙 있는 것들 있어요. 먼저 오, 막 나와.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뭐 먼저 시계. 집에서 시계 보실 때 여러분 마음대로 읽는 게 아니죠. 정해져 있는 규칙에 따라서 짧은 바늘은 시침, 뭐 긴 바늘은 분침, 뭐 이런 식으로 그거에 따라서 시간을 읽고요. 그 다음에 길 건너실 때 신호등 약속이 있죠. 빨간불에는 정지하고 파란불에는 건너고 뭐 이런 거. 그다음 여기 그 햄버거 뭐냐. 지금 이제 여러분들 한참 배고플 시간일 텐데 바로바로 햄버거 세트예요. 햄버거 세트가 어떤 규칙이 있어요? 그렇지. 버거 하나, 콜라 하나, 사이드 하나. 이게 세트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규칙이라는 게 주변 생활에도 있고 과학에도 있고 수학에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선생님이 길게 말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울 규칙은 뭔가? 바로 지구의 규칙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지구 내부의 모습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니? 네, 남친도 아니고 기억나니? 어땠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지구를 잘라서 보면 어땠었냐면 모습이 이랬습니다. 바로 네 층으로 되어 있었어요. 지각, 껍데기, 맨틀, 그 다음 그 속에 녹아있는 용암같이, 그 다음에 외핵, 내핵, 안쪽에 무거운 물질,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었고요. 주요 원소가 어땠냐면, 원소라는 건 순수한 물질이에요. 더 이상 분리 안 되는. 지각이나 맨틀은 우리 앞쪽에서 아까 가벼운 애들이 있다고 했고, 그쵸? 가벼운 애들이 위쪽에 있다고 했고, 여기 외핵, 내핵 안쪽에는 핵에는 무거운 원소들이 가라앉음으로써 핵이 됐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 그래서 교과서에 아름다운 표로 잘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를 한번 잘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네. 그래서 교과서로 넘어가면 첫 번째로 우주를 구성하는, 넘어갈게요.
어떻게 생겼냐면 규소 원자 1개에 산소 원자 4개를 기본 골격으로 가진다. 포인트예요. 우리 교과서에도 보시면 요게 강조되어 있는 거예요. 규칙인데 뭔 규칙이냐면 뭐 동그라미 세모가 반복되는 그런 패턴이 아니라 바로 규소 1개에 산소 4개 요 규칙을 갖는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좀 더 자세히 자기는 알고 싶다. 제가 말씀드려보면 여러분들 주기율표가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주기율표를 보시면 몇 번이었지? 탄소랑 같은 라인에 지금 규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규소 같은 경우에는 원자과 전자가 4개인 그런 원소입니다. 그래서 4개의 공유 결합을 통해서 안정화가 될 수 있는데 바로 산소 4개와 결합을 해가지고 이제 안정된 구조를 갖게 돼요. 구조의 모습이 지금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요? 바로 얘는 무슨 모습하고 있냐면 정사면체 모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정사면체의 구조를 갖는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기본 구조로 해서 도대체 얘네가 어떻게 생긴 거냐? 그래서 기본 구조로 해가지고 어떤 모습을 하는지는 사실 직접 만들어 보는 게 가장 재밌고 좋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집에서 쉬면서 할 수 있는 활동이 있습니다. 활동을 제시를 좀 해볼게요. 바로 보시면 규산염 광물을 만들기 준비물, 바로바로 색이 다른 두 과자, 그리고 이쑤시개 이렇게 있으면은 할 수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어디 옛날 과자 파는데 가시면 뭐 파냐면 먹어본 적 있을 거야. 이렇게 동글동글한 과자 팔아요. 이 친구 이름이 앵두콘이에요. 앵두콘이라는 과자고요. 아, 저 우리식품 PPL은 아니고 그냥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요 앵두콘 사실 학교에 나왔으면 우리가 조별로 모여가지고 직접 만들어 볼 텐데 지금 우리가 나오질 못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제 외출하시는 엄마나 또는 여러분 잠깐 나갈 일이 있을 때 앵두콘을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직접 규산염 광물을 만들어서 작품 사진을 게시판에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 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뭘 하는 거냐면 얘를 이용해가지고 정사면체 기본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 다 필요 없어요. 딴 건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초록색이랑 뭐 노란색을 고르는 거야. 그래서 나는 노란색은 규소, 그 다음에 뭐 초록색은 산소 이렇게 하기로 했으면은 만드는 거예요. 모양을. 이렇게 4개를 가지고 이쑤시개를 꽂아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직접 정사면체를 만들어 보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의문, 어떻게 꽂아야 정사면체가 과연 될 것인가? 그래서 이제 정사면체는 어떻게 만드니? 이게 알려드려 보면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바로바로 이쑤시개 사이의 각도가 109.5도가 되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각도기는 없지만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수직보다는 살짝 밑으로 가게 해서 109.5도의 모습으로 아까 말했지만 뭐 내가 노란색과 초록색을 골랐다. 그러면 여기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하나, 과자 하나, 그 다음에 다른 종류의 뭐 초록색 연두색 골랐으면 연두색이 산소 역할이면 이렇게 이쑤시개를 4개 꽂아가지고 이렇게 기본체를 만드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SiO4 사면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SiO4 사면체를 대략 20에서 30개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서는 얘네들을 연결을 하는 거예요. SiO4 여러 개를 만들어가지고 얘네들을 이제 연결을 할 건데, 문제는 요 다른 거랑 연결을 하려고 하면 어떤 일을 해야 되냐? 그냥 있으면 절대 붙지 않아요. 뭐 풀이 뭐 있어서 붙거나 뭐 하는 게 아니에요. 화학결합을 유지한 채로 얘네가 연결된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를 만약에 더 만들었으면은 얘네들을 붙이고 싶어. 가장 중요한 행동이 뭐냐? 바로 하나를 떼버려야지만 연결이 됩니다. 바로 공유결합 4개 중에서요. 산소 하나를 떼어내고요. 이 산소 하나가 떼어내고 나면 옆에 있는 정사면체 구조랑 산소 하나를 공유하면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최대 몇 개까지 연결이 될 수 있겠냐면 공유결합이 4개 있으니까 4가지, 4곳을 다 다른 정사면체와 연결될 수 있겠죠. 최대로. 물론 하나만 될 수도 있고 두 개만 될 수도 있고 세 개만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공유결합을 어떻게 해가느냐, 뭐 옆으로 쭉쭉 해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래로 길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복잡하게 마구마구 꼬아서 4개씩 다 공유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서 규산염 광물이 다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실제로 얼마나 다양하게 만들어졌나 전년도 작품 한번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게 방법이 가능한 거예요. 지금 뭐 몇 장 안 넣었어요. 더 많지만 또 많이 해봤자 잘 안 보이니까. 보시면 일자로 길게 하신 팀 있고 뭔가 그물처럼 하신 분 있고요. 육각형 모양으로 하신 데도 있고 그런 식으로 연결을 높게 할 수도 있고 길게 할 수도 있고 좁게 할 수도 있고 넓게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뭔가 규칙에 따라서만 잘 이루어지면 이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규산염 광물이 SiO4 기본체를 바탕으로 산소를 공유하면서 쭉쭉 연결되는 규칙성을 갖는다는 거 이제 만들어 보시면 느낄 겁니다. 계속 계속 빠져나오는 산소를 보면서 여기 중간에 보면 색이 다른 거는 과자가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좀 다르게 한 거고요. 이렇게 노란색, 주황색 두 가지만 선택해서 하시는 게 매우 정확하게 한 실험이에요. 그래서 한번 만들으셔서 멋진 작품 되시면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 교과서 문제에 어떤 규칙을 가지고 연결하였니? 설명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서 규칙 두 가지 크게 정리하고 갈게요. 1번 바로바로 SiO4 사면체의 특성이 뭐였냐면 SI 하나랑 산소 4개, 규소 하나당 산소 4개, 1대4로 일단 사면체가 된다. 이게 1번 규칙이고요. 그쵸? 기본을 만들 때 그렇게 했죠. 하나 대 4개가 중요한 특징, 규칙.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서 연결할 때, 연결 규칙은 뭐니? 이게 또 궁금하단 말이야. 연결할 때는 아까도 잠깐 말했지만 그냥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뭘 해야 되냐면 한 개를 치워야지만 연결이 돼요. SiO4에서, SiO 사면체에서 O를 한 개, 아이고, 아이고, 미안. O를 한 개 떼어내서 연결할 수 있다. 그쵸? 그러니까 떼면, 연결하면 연결할수록 O가 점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더 많이 공유가 있는 스타일의 규산염이랑 공유가 좀 적은 규산염 스타일이랑 달라지는 그런 모습이 되고, 그래서 다양하더라, 요 얘기입니다. 그러면 표로 이렇게 또 정리를 잘 해놓기도 했어요. 보시면 연결이 되면 될수록 SI 대 O의 비율이 기본은 어땠어? 1대 4죠. 하나 대 4개니까. 그런데 복잡하면 복잡하게 연결돼서 나갈수록 산소의 비율이 점점 점점 떨어져 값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 보일 거예요. 여러분이 막 어려운 독립, 단쇄, 복쇄 이런 걸 외우려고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얘네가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처음에 1대 4였는데 산소가 떼어져 나가니까 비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고. 뭐가 뭔 비율? 규소 대 산소의 비율이 산소가 처음에 4라는 비율을 갖고 있었지만 점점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중심으로 아, 다양하구나, 또 하나 다양하구나, 또 막 마구잡이로 더 공유가 많이 될수록 산소 비율은 낮아지겠구나 처음보다. 요거 아시면 되겠다. 네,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규산염 사면체 구조를 가지는 광물들엔 어떤 것이 있니? 바로바로 아까 지각에서 거의 다 규소와 산소랬죠. 그러니까 대부분 다예요. 그래서 지각을 이루는 대부분 광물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광물들이 모여서 돌덩이, 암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 주변의 암석도 거의 다 규산염 암석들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름이 뭐 장석, 석영, 흑운모, 각섬석 뭐 이런 게 있다라고 되어 있고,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석영, 각섬석, 흑운모, 휘석 같은 애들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지만 여기서 빨간 게 뭐겠니? 빨간 게 바로바로 규소가, 아니 뭐야, 빨간 게 산소가 되겠네요. 그쵸? 지금 가운데 있는 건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산소만 빨갛게 뿅뿅뿅 표시해 놓은 그런 모습이라는 거. 그래서 규산염 광물이 이렇게 규칙을 가지고 있구나 아시면 되겠습니다. 뭐 많은 내용이 있진 않죠? 즉 여러분들이 만드는 시간이 가장 사실 길어야 돼요. 그래서 앵두콩 구해가지고 한 번씩 이쑤시개 이용해서 기본체 만들고 연결해보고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니까 집에서 각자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59쪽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게 바로 규산염 광물의 규칙성 다시 한번 정리돼 있습니다. 뭐라고 정리돼 있냐면 뭐 규산염 사면체로 되어 있더라. 근데 이 SiO 사면체라는 거는 산소 더하기 규소다. 그런데 몇 대 몇? 이제 까먹지 마요. 규소 하나에 산소 4개다. 그쵸? 그리고 얘네들이 뭐 해? 결합하더라. 결합할 때의 특징은 뭐야? 산소가 뿅뿅 날아가서 없어진다. 그리고 어떻게 얼마나 많이 결합됐느냐, 어느 방향으로 됐느냐에 따라서 모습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나고 대부분 지각을 이루는 모든 이제 광물은 규산염 광물이더라. 이게 핵심 요약이 되겠죠. 네, 그럼 교과서 마지막에 문제 두 문제 있어요. 스스로 확인하기. 먼저 지각을 이루는 암석 돌은 뭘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치. 뭐예요? 우리 계속 제일 많이 나온 거 바로 자연에서 채취한 뭐 고체 뭐 이거 얘기했잖아요. 천연적으로 추출되는 바로 광물입니다. 광물이 모여서 암석, 그쵸? 두 번째, 규산염 광물을 이루는 원소 두 가지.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규산이죠, 규산. 규소랑 산소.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내용을 마치고요. 남은 시간 동안은 앵두콘을 구해와서 이쑤시개를 이용해가지고 기본 구조, 규소 하나 대 산소 4개짜리 기본체를 만들어서 연결하자. 연결할 때 특징, 산소를 떼면서 연결하다 보니까 산소의 비율이 점점 점점 개수는 낮아지더라. 그런데 1대 4에서 그 4라는 숫자가 점점 줄어들겠네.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오늘 작은 1단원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의 규칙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있는 형성평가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한번 채워보시면 제가 다음번에 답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수고했어요. 안녕.